아이고, 어휴, 엄마 너무 놀랬다. <laughs> 아유, 기분이 좋아, 아침부터. 아이고, 엄마가 때렸다고 그러는 거야? 민지야, 인상 썼어.
맛이 어땠어?
맛있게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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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었어?
맛이 어땠어? 아, 물 먹고 싶어?
물 먹고 싶어? 엄마, 물 줘봐요. 내가 물 줄까요?
물 먹어도 돼요? 물 먹고 싶어요, 지혁이? 아, 먹고 싶었구나.
맛있네, 먹었다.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머리 위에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햇님이 반짝 반짝거려요.
햇님이 바뀌자 야야야야.
와, 누나도 장난 없다. 후.
사랑해요.
하트 하트 해주세요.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후.
바나나 차차.
하나 타다.
바나나 차차.
안녕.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지효가 축하해.
<laughs> 아, 기분이 좋아요.
고마워.
잘했어요.
어이구, 누나한테 얘기하네. 어휴.
아유, 지안이도 축하해 해줬네.